마약투약 혐의에서 치료 명령과 보호관찰이 함께 부과될 수 있나요? 마약투약 사건에서 법원은 피고인의 재범 가능성과 사회복귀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치료 명령과 보호관찰을 병과할 수 있습니다. 치료 명령은 약물 중독 치료를 통한 재범 방지를, 보호관찰은 일정 기간 준법 생활을 감독하는 목적이 있으며 두 제도가 병행되면 법원의 감독하에 치료와 사회적 관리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. 다만 이 경우 피고인은 치료 프로그램 이수와 보호관찰관의 지시에 모두 성실히 응해야 하며 이를 위반하면 집행유예 취소나 실형 전환 위험이 있습니다. 따라서 사건 초기부터 중독 정도, 사회적 환경, 재활 의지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충분히 준비하고 치료기관 진단서, 가족 탄원서, 직장 복귀 계획서 등을 종합적으로 제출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. 특히 검찰 단계부터 치료와 재활 계획을 제시하면 양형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법률적 조언을 받아 일관성 있는 방어 논리를 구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